현 시간부로 제가 통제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대령님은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
내 대원들이야. 당장 기동대를 투입해야 돼.
그럴 순 없습니다.
이건 자네 소관도 아니잖아.
대령, 라스웰.
장군님, 해병대가...
노리스, 좀 비켜줘.
예, 장군님.
문제가 생겼어. 이 시간부로 러시아가 모든 소통 채널을 차단했고 육함대가 흑해로 이동 중이야. 그리고 화학무기는 아직도 소식이 없어. 이건 모두 네가 저지른 일이야, 라스웰. 네가 해결해.
장군님, 아직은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제발 정보 타령은 이제 그만해. 확실한 걸 가져와.
존,
라스웰,
어디야?
임무 중이야.
문제가 생겼어.
러시아?
소문 참 빠르군. 테러범들이 화학무기를 확보했어. 어디로 갈지 몰라. 파리, 뉴욕.
런던.
브리핑 해줄까?
했잖아.
카일 경사 들리는가?
라저.
테러 위협 단계 최고로 격상, 적 다수, 자살 폭탄 또는 그 이상의 공격이 예상된다.
현장의 저격수는
배치하지 않았다. 시민을 불안하게 만들 순 없다.
테러범도 알고 있습니까?
카일, 런던은 전쟁터 한복판이 아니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오버.
추가 지원은 없나 보군.
빨리 잡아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 어?
알겠습니다. 네. 우측 흰색 밴.
모기가 보인다. 놈들이다. 북쪽에 수상한 흰색 차량 확인하겠다.
확인. 공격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발포를 금지한다.
왼쪽 흰색 승합차.
빨리 체포해! 빨리 도망쳐! 헤, 거기서! 움직이지 마! 경찰이다! 손들어! 손들어 당장! 엎드려! 당장! 실수하는 거야? 빨리 엎드려! 놈들이 도망친다! 아! 총을 갖고 있어! 안 돼! 클리어! 진짜 부르기 당했다 이 개새끼들!
세이버투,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피카딜리 광장의 IED 폭발! 경찰 사망! 사상자 다수 발생! 폭탄 처리반과 의료 지원팀을 요청한다! 씨발, 지옥이 따로 없네. 놈들이 한 짓 좀 뭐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가자! 빨리 대피하세요!
위험합니다. 여기 위험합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시민을 쐈습니다.
전대원, 전대원에게 전달한다. 피카딜리 광장이 공격받고 있다. 다수의 코드 IC1 사수 현장 확인하라.
놈들이 탄토 건물 옥상에서 로켓을 쏜다. 폭탄 조끼를 입었어. 로켓을 쏘고 있다. 다 뽑겠다. 놈이 다 뽑겠다고. 놈들이 시민을 쏜다. 사격주의, 사격주의! 안에 시민들이 있다. 전대원! 용의자들이 북쪽의 탄토 빌딩을 향해 가고 있다. 대상은 코드 IC1 남성 2명, 검은 옷에 자동 소총으로 무장, AK로 보인다. 한 명은 방화복 착용. 트로이 도착 시간은 언젠가? 알파 위스키 23-04 오버!
여기는 세이버투. 서점을 확보했다.
전대원! 시민들이 분수형 버스에서 내리고 있다. 지원해야 한다. 빨간 버스 근처에 시민 4명이 갇혀있다. 지금 무기가 없어서 갈 수가 없다. 당장 지원 바란다. 젠장! 용의자 한 명이 시민들을 잡았다. 도망치십시오. 시민 4명이 쓰러졌다. 시민이 총에 맞았다. 시민 사망! 카일! 아래층에 적이다. 전대원, 빨리 지원 바란다. 공격이다. 혼자 다수 발생. 근처에 코드 IC1 또는 두 용의자가 최소 4명이다. 카일, 빨리 이쪽으로 와!
대응팀이 이동 중이다. 도착 시간은 확인되지 않았다.
서둘러.
소총으로 무장했다. 트로이가 필요하다. 지금 당장! 알파 위스키 하나 다시 넷둘 오버! 전대원 후퇴하라! 후퇴하라! 트로이 9-9 중이다!
놈들이 단토 안에 사람이다.
모든 대원은 현위 주파수 옥스퍼드 2차 폭발이다! 약국에서 2차 폭발! 알파 위스키 2! 여기는 트로이 9-9! 전부 확인했다! 아웃! 윌리스 더 밖에서 2차 폭발이다! 메인 광장 이런 미친!
레이븐, 세이버투!
사방에서 막 편천지야!
탄토 건물 외부 폭발! 아군이다!
아군이군. 무기는?
있습니다.
예. 프라이스 대위다.
카일 경사입니다.
따라와. 모퉁이 조심해.
여기에요!
인질이군. 위층이다.
여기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경사 빨리 이쪽으로. 살려주세요! 전 테러범이 아닙니다! 이렇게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죽고 싶지 않아요. 할 수 있겠나?
하고 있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터지겠어.
못하겠습니다.
시간 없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폭탄은 처리됐다. 의무반을 대기시켜라. 인질을 데리고 간다. 진정하십시오. 여기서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괜찮나?
괜찮습니다.
가지. 많은 목숨을 구했다, 카일.
이건 막을 수 있는 테러였습니다. 모두 다 정치질만 하느라 그들이 우리 손발을 묶지만 않았더라도.
그게 이 망할 놈의 현실이지.
왜 우린 구경만 해야 합니까? 정치질은 때려치우고 가서 싸워야. 대위님,
계속해.
이런 지휘체계 아래서는 답이 없습니다, 대위님. 저희한테 언제 어딜 가라고 하면서 정작 방법은 없어요. 몇 주 동안 쫓고 있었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갖고 있나?
있습니다.
좋아, 카일. 따라와.